어, 안녕하십니까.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. 오늘 아이들 준비하다가 어, 제가 오늘 도감마리아를 몇 개 소개해 드릴 건데 거기에 앞서서 그 아이들 형제되는 아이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녹과 복륜금이 아주 또렷한 도감마리아 철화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아이의 형제되는 도감마리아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. 그 아이도 아주 예쁘고 금이 좋은 아이들입니다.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저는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어, 이백이십일 번 스타보스입니다. 이 아이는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자구가 하나 있어요. 여기 귀여운 아이가. 그런데 여기 잎장이 살짝 이렇게 어, 손상이 갔다는 거 미리 말씀드릴게요. 어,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. 얼굴은 이렇게, 이렇게 생겼고 금은 지금 계속해서 발현이 되고 있어요. 무엇보다 예쁜 게 이렇게 자구가 있는 겁니다. 자구가 있으면 원 플러스 원 같은 그런 득템 같은 기분이 들죠. 크기는 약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여기까지. 어, 이백이십일 번이에요. 스타보스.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. 이백이십이 번입니다. 이 아이도 스타보스예요. 어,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아주 동글동글한 잎장에 이 아이는 환엽으로 자라고 있습니다. 한번 봐주세요. 얼굴은 아주 반듯하게 잘생겼고 잎장의 구성도 아주 예쁜, 무엇보다 최고의 장점은 이 아이가 이렇게 환엽이라는 겁니다. 잎장이 진짜 도톰하면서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환엽으로 자라는 스타보스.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크기는 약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백이십이 번 스타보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. 이백이십삼 번 마리아입니다. 어, 바로 이 아이입니다. 금이 예쁘고 얼굴이 반듯한 아이예요. 잎장에 있는 이 복륜 한번 봐주세요. 이 잎장 이렇게 복륜이 예쁘게 든 아이입니다. 근데 십만 원이에요, 여러분. 금이 아주 좋은 아이고 그리고 얼굴도 반듯한 아이입니다. 크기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사 센티미터 정도 맞습니다. 이백이십삼 번 마리아예요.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. 이백이십사 번 마리아입니다. 요 마리아의 색감을 한번 보세요. 금의 색감. 굉장히 화사하면서 잎장 전체가 금으로 덮여있는 아이입니다. 안쪽에서 보여주는 속입장도 금을 한번 같이 봐주세요. 속입장에도 금은 정말 잘 들었어요. 그리고 잎장의 뒷모습. 잎장의 뒷모습도 금은 아주 좋고, 어, 얼굴 잎장의 구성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크기를 한번 볼게요.
크기는 이 아이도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백이십사 번 마리아입니다. 가격은 십만 원이에요. 이백이십오 번 꽃눈 마리아입니다. 이 아이는 꽃눈 중에서도 쌩얼이에요. 어, 잎장 한번 봐주십시오. 이렇게 꽃눈의 특징, 그물무늬의 금, 잎장 전체가 모두 금으로 아주 또렷하게 잘 들어있어요. 지금 요 부분을 보시면은 요 부분에 지금 돋아나는 잎장인데 녹과 금이 아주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도 보시는 모습이고 잎장의 뒷모습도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보이시는 잎장의 뒷모습도 금은 정말 예쁘게 잘 들어갔습니다. 다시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. 어, 잎장 전체에 퍼져 있는 예쁜 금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크기는 약 한, 어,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이십오 번 꽃눈 마리아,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. 이백이십육 번 꽃눈 마리아요. 이 아이도 쌩얼입니다. 어, 잎장과 그리고 금, 가운데 녹, 아주 또렷한 얼굴을 갖고 있는 꽃눈 마리아예요. 잎장의 뒷모습도 아주 완벽한 금을 갖고 있습니다. 물론 앞에서 보여질 모습은 더 좋은 금, 금과 녹의 비율이에요. 무엇보다 잎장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고, 그리고 그 최고의 장점인 금이 아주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. 어, 이 아이는 크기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아이보다는. 크기는 약 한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사이 됩니다. 이백이십육 번 꽃눈 마리아입니다. 가격은 육십만 원이에요. 이백이십칠 번 도감마리아입니다. 바로 요 아이예요. 도감마리아 철화. 아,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. 크기는 그리 큰 편은 아닙니다. 그런데 이 또렷한 금을 한번 봐주세요. 잎장 전체의 모든 금이 한눈에 확 들어옵니다. 눈에 띄게 좋은 금을 갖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어, 물론 잎장의 뒷모습도 보시는 모습입니다. 잎장의 뒷모습도 금은 아주 좋습니다. 앞모습과 뒷모습 어느 곳 하나도 빠지는, 빠지는 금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철화이고, 무엇보다도 어, 도감 마리아, 우리 고급 종자죠. 고급 마리아, 고급 다육인데 그 중에서도 아주 고급이죠, 도감 마리아. 그런데 이렇게 좋은 금이 아주 잎장 전체가 도포가 되어 있습니다. 이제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
크기는 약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백이십칠 번 도감마리아, 가격은 백육십만 원입니다. 이백이십팔 번 도감마리아입니다. 바로 요 아이예요. 요 아이는 도감마리아 쌩얼입니다. 아주 반듯한 얼굴을 갖고 있죠. 물론 금은 최상의 금을 갖고 있습니다. 물론 잎장의 뒷모습에서도 금은 아주 잘 들어있고 옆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다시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무엇보다도 요 아이가 쌩얼인데, 쌩얼인데다가 앞으로 보여줄 요 아이 얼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요거 잎 뺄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뭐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아직은 잎장인지 아니면 자구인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렇게 성, 뭐, 무엇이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. 요거는 앞으로 좀 더 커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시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. 어, 크기 한번 재볼게요. 전체적인 크기는 한 오 점 오 정도 되는데 요 아이의 크기는 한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재보면 돼요. 이백팔, 이백이십팔 번이에요. 도감마리아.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. 반듯한 쌩얼의 얼굴을 봐주세요. 이백이십구 번 도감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도 쌩얼이에요. 어, 요 아이는 지금 크기는 제가 앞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아이보다는 조금 더 큽니다. 그리고 얼굴도 반듯하게 아주 잘생겼고, 그리고 잎장의 뒤에서 보여주는 요런 금들, 옆에서 보시면은 요게 아이의 녹과 금의 비율이 잘 보이실 거예요. 이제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감마리아, 어, 크기는 약 오 센티미터가 조금은 넘어요. 제가 그렇게만 말씀드릴게요. 오 센티미터가 조금 더 넘습니다. 이백이십구 번 도감마리아예요. 쌩얼입니다. 가격은 백팔십만 원입니다. 이백삼십 번입니다. 멕시코 야생 마리아예요. 지금 보시는 아이입니다. 어, 화면에 정말 예쁜 금이 잎장 전체에 골고루 잘 덮여 있어요. 진짜 최고의 금을 갖고 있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. 멕시코 야생 마리아도 아주 고급 종자죠. 우리가 다 알고 있는, 갖고 싶어하는 그런 멕시코 야생 마리아. 어, 그런데 지금 제가 아무리 예쁜 모습을 화면에 담으려고 해도 실제로 보는 것보다는 화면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. 실제가 더 예쁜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. 어, 잎장 뒷모습 보여드릴게요. 잎장의 뒷모습 한번 봐주세요. 잎장의 뒷모습에도 금은 아주 좋고, 어, 금만 있으면 안 되고 또 녹도 있어야 되는데 이 아이도 금과 녹이 아주 골고루 잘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
무엇보다 위에서 보는 이 얼굴, 반듯한 얼굴과 금이 진짜 최고의 얼굴을, 얼굴과 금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크기는 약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백, 이백삼십 번 멕시코 야생마리아, 가격은 백삼십만 원입니다. 이백삼십일 번 마리아입니다. 바로 요 아이예요. 어, 잎장 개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요 아이는. 그리고 잎장 전체에 퍼져 있는 금과 얼굴, 어, 아이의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뒷모습에 무엇보다도 이렇게 반듯한 얼굴이 아주 예쁜 잎장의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. 크기는 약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백삼십일 번 마리아입니다. 가격은 십팔만 원이에요. 이백삼십이 번 콩마리아입니다. 바로 요 아이예요. 요 아이 선택하시면 요 아이 전체 모주하고 다 같이 가는 거예요. 이렇게 먼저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신 아이 얼굴 한번 봐주세요. 얼굴이 아주 잘생긴 콩마리아입니다. 자구인데도 불구하고 크기가 좀 될 것 같아요. 바로 커팅해서 따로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위에서 보는 얼굴이 또 하나 있어요. 이렇게 여기는 지금 콩마리아는 하나, 둘, 두 개의 얼굴을 갖고 있는 콩마리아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제가 아이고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밑으로 되어 있는 잎장이 있는데 요게 지금 자구인지 아닌지 아직 구분이 안 되고 있어요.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요거는 제가 따로 이제 뭐 자구다 아니다 말씀 안 드리고 요런 게 있다는 것만 말씀드려요. 그리고 크기 한번 재볼게요. 우리 제일 큰 자구 먼저. 제일 큰 자구는 한 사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 그 다음 아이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백삼십이 번 콩마리아, 가격은 칠십만 원입니다. 이백삼십삼 번이에요. 환엽 마리아 백금. 그래서 제가 환마백이라고 적었습니다. 이름이 너무 길어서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제가 환엽 마리아, 환엽 마리아 백금 이렇게 표시했어요. 바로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. 옆에 있는 게 그냥 마리아예요. 잎성을 보시면 요렇게 새엽처럼 좁게 자라는데 요 아이는 끝이 둥글고 넓게 자라는 환엽입니다. 그래서 환엽 마리아 백금이에요. 어, 잎장 전체의 금은 골고루 아주 잘 들었어요. 그리고 얼굴도 잎장의 구성이 좋아서 얼굴도 잘생겼고, 입장 뒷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입장의 뒷모습도 보시면 앞모습과 입장의 뒷면, 앞면이 같은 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주 색감이 둘 다 좋은 그런 금을 갖고 있죠. 뒷면이 앞면만큼 좋다는 거, 이 아이 금이 정말 좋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. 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는 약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재보니까 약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여기까지. 예, 맞아요. 이백삼십삼 번이에요. 환엽 마리아 백금. 가격은 칠십만 원입니다. 에이 이백삼십사 번 제이드스타입니다. 아, 지금 어떤 공사를 하는 소리가 나는데 옆에, 옆에서 하우스를 지금 공사를 하는 곳입니다. 거기서 난 소리, 소음이에요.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이백삼십사 번 제이드스타이고 얼굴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그리고 두 개, 세 개가 있는 삼두예요. 금은 지금 화면에도 나오는 것처럼 이 아이의 입장과 뒷면의 금이 아주 좋게 잘 들었어요. 밑에 부분도 잘 보이실 겁니다. 이 부분을 보시면은 지금 제이드스타의 굴곡면이 보이실 거예요. 주름진 게. 그만큼 금과 제이드스타의 특징이 아주 좋다는 얘기입니다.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가 지금 삼형제로 삼각형 형태로 뭉쳐져 있어서 많이 펼쳐져 있진 않아요. 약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조금 있으면 서로 분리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이백삼십사 번 제이드스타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. 이백삼십오 번 제이드스타예요. 요 아이는 이두입니다. 얼굴이 두 개가 바로 보이시죠? 그리고 금은 아주 좋게 잘 들었어요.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어, 금은 둘 다 아주 좋은 이두 쌍둥이 형제입니다. 크기는 약 한 어, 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여기 모주의 입장 뺐습니다. 이백삼십오 번 제이드스타예요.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. 이백삼십육 번 제이드스타입니다. 바로 요 아이인데 지금 얼굴이 세 개가 있어요. 아주 반듯한 얼굴이 세 개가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얼굴도 잘생겼고 금도 좋은 이백삼십육 번 제이드스타. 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지금은 이렇게 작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해서 지금보다 훨씬 좋은 얼굴과 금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이백삼십육 번 제이드스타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. 이백삼십칠 번 제이드스타예요. 바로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. 어, 얼굴도 아직 큼지막한 게 금은 아주 최상으로 잘 들었습니다. 화면에서 보시면 지금 제이드스타의 금과 굴곡진 면이 보이실 거예요. 오돌도돌한 면이. 이렇게 봐도 아주 예쁜 금을 갖고 있는 제이드스타입니다.
어, 크기는 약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이백삼십칠 번 제이드 스타입니다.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. 이백삼십팔 번 제이드 스타예요. 바로 이 아이입니다. 어, 이 아이는 지금 금이 정말 좋은 게 한눈에도 또렷하게 잘 나타나고 있어요. 제가 소개해드린 오늘 제이드 스타 금은 모두 다 좋은 아이들이고, 근데 얼굴 뭐 이 두인지 삼 두인지 좀 크기가 조금 달랐어요. 그거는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는 작아도 얼굴이 두 개가 좋아. 아니야, 나는 조금 더 큰 게 좋아. 하나여도 아주 반듯하고 큰 게 좋아. 그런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금은 아주 좋으니까 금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도 크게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백삼십팔 번 제이드 스타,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. 이백삼십구 번 엘크혼입니다. 얼굴 한번 봐주세요. 어, 엘크혼, 금, 금이니까 금도 한번 봐주세요. 금, 금은 화면에도 나오는 것처럼 두말할 것 없이 아주 좋은 금과 녹을 갖고 있습니다. 잎장의 뒷모습도 지금 같이 보이고 있는데 뭐 잎장의 뒷모습도 앞모습만큼 좋은 금을 갖고 있어요. 진짜 좋은 금과 진짜 좋은 녹을 갖고 있는 이백삼십구 번 엘크혼입니다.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크기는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백삼십구 번 엘크혼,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. 이백사십 번 엘크혼입니다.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. 아주 반듯한 얼굴, 그리고 금. 금은 진짜 두말할 것 없는 아주 완벽한 아이입니다. 요거는 흙이에요. 제가 치웠습니다. <laughs> 어, 흔적이나 상처가 아니고 흙이었어요. 금은 진짜 예쁘고 동글동글한 잎장과 금, 녹. 잎장의 뒷모습도 한번 봐주세요. 잎장의 뒷모습도 앞모습만큼 좋은 금을 갖고 있습니다. 음, 이제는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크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가 조금 큰 편입니다. 이백사십 번 엘크혼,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엘크혼 쌩얼이에요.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. 음, 요 아이는 일 번이라고 제가 번호를 붙였어요. 오늘 하다가 좀 괜찮은 아이가 있어서 제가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. 일 번으로 번호를 붙였습니다. 요 아이도 엘크혼이고 금과 녹을 한번 봐주세요. 가운데 또렷한 녹, 그리고 가장자리에 화사한 금. 잎장이 뒤에서 보여주는 이렇게 또 뽀얗고 화사한 금. 엘크혼이 갖고 있는 특징을 요 아이는 모조리 다 잘 표현하고 있어요. 잎장 두께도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두껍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잎장의 두께도 좋은데 금도 좋고 얼굴도 괜찮고 어, 삼박자가 다 골고루 갖춘 아이예요. 요 아이도 크기는 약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일 번 엘크혼입니다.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 잘 하셨어요? 음, 지금 보이는 아이들은 콩마리아 군생입니다. 진짜 예쁜 콩마리아 군생이에요. 세 개의 얼굴이 모두 다 아주 완벽한 금을 갖고 있는 콩마리아 군생입니다. 요즘 콩마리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<laughs> 진짜 예쁘고 지금 화면에도 나오는 것처럼 세 아이 모두 다 금은 최상의 금을 갖고 있어요. 귀엽고 올망졸망하게 달려, 엄마한테 달려있는 콩마리아입니다. 이 아이 보시면서 제 영상 마무리할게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저는 천동다육의 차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